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십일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의심, 멈춰. 성문지기들은 이 소식을 큰 소리로 외쳤고 왕궁에도 보고했습니다. 왕이 밤에 일어나 자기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이렇게 한 까닭을 말해주겠다. 그들은 우리가 굶주리고 있는 것을 안다. 그래서 그 진영에서 나가 들에 숨어 말하기를 그들이 성 밖으로 나오면 우리가 그들을 사로잡고 성 안으로 들어가자라고 한 것이다. 그러자 왕의 신하 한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몇 사람을 보내 아직 성 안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끌고 오게 하십시오. 그것들은 이 성 안에 남은 이스라엘의 온 무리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보소서, 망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남은 이스라엘의 온 무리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들의 사람을 태워보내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전차 두 대를 골라 말을 맸습니다. 왕은 그들을 아람 군대 쪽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가서 알아봐라. 그들은 요단강까지 아람 군대를 쫓아갔는데 길에는 온통 옷가지며 무기들로 가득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급히 서둘러 도망치면서 내버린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돌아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밖으로 나가 아람 사람들의 진영에서 물건을 약탈했습니다. 그리하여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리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전에 왕이 신임하는 장관을 세워 성문을 맡도록 했었는데 그 장관이 성문길에서 사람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내려갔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내일 이맘때쯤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릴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보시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다 한들 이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기를 너가 너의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그것을 먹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정말 그 장관에게 일어났습니다. 그가 성문길에서 사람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무언가를 결정할 때 신중한 태도는 필요합니다. 문제는 신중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한데도 의심하며 거부하는 불신의 태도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나병 환자들에게서 들은 소식이 엘리사가 예언한 말씀과 관련이 있는 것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의심하며 사람을 보내 확인합니다. 그 과정에서 엘리사의 예언을 직접 들었지만 믿지 않고 비꼬던 장관은 예언대로 죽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 속에서 깨닫게 하신 것들은 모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임을 믿고 있나요? 지나친 염려와 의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그분의 말씀만큼은 전적으로 믿고 붙들며 말씀 앞에 겸손히 서는 내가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게 사실일까? 에이 설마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불가능해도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완벽한 질서 속에서 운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라도 생기는 의심과 의문조차 하나님께 내려놓고 질문하기 바랍니다. 의심을 확신으로, 의문을 깨달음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소망되소서. 오 소망되소서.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소망되소서.